자, 부정적분의 계산, 이제 보기를 풀면서, 자, 일 번. 일 번에 일 번 integral 삼 dx. 상수죠, 그죠? 상수는 그냥 x만 붙이면 돼. C. 두 번째, 역시 마이너스 오 dx죠. 마이너스가 가로친 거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c. 뭐야, 이거 뭐, 뭐 쇼를 하고 있어. 일 dx, 그죠? 이름 뭐야?
dx.
그냥 x 플러스 c. 이제 네 번째는 영이죠. 영을 적분하면 상수가 남은 거야.
아,
상수 미분하면 영이니까.
음,
그죠?
어,
자, 음, 보기 이 번에 일 번. 이거죠? 몇 차가 돼?
진짜.
그렇지. 그리고 그걸 나눠줘야 되죠? 앞에 계시 이렇게. 두 번째도 <clears throat> 이거죠. x의 네 제곱 사분의 일. 세 번째.
어, 뭐 이렇게 길어, 이거는. 아, 아니구나.
상관없어. 이거 뭐야? 오승이죠? 오로 나니까 없어지죠? 네 번째도 칠, x의 오승. x의 육승이죠?
음, 네.
육분의 칠.
이거 풀이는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요, 얘네?
아, 얘는 이제 글씨로 이제 설명해 주라고 한 거고, 난 말로 설명하는 거니까.
아,
알겠죠? 응?
네네.
자, <clears throat> 보기 삼 번은 이거지.
네네.
자, 적분. x의 몇 승이야?
육, 아, 삼, 아,
세, 삼 나누면 일이죠?
네,
그 다음에 x의 제곱이 되고, 이로 나누니까 삼. 상수항은 그냥 뭐 x만 붙이면 되고요. 이렇게. 알겠죠?
네,
음. 두 번째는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네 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dx. x의 오제곱 오분의 일. 그죠? x의 네 제곱
네, 이제, 삼분의
사분의 사지.
왜요?
이걸로 나누니까 사.
사로 나누는 거.
그렇지, 사로 나눠야지.
일,
음, 쓰나 마나죠? x의 세제곱이죠?
네,
삼분의 일.
어, 네.
x의 제곱이죠? 이분의 삼.
뭐, 또 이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, 이엑스 플러스 c.
음,
세 번째. 자, 요거는, 음, 전개를 해서 적분해야 되는데, 이건 이제, 음, 외우던 편해. 왜? 이엑스의 마이너스 십 승이면 어쩔 거냐 이거지.
아, binomial.
그럼 뭐가 돼? <laughs> 일단 이거 차수가 뭐야?
아닌가?
삼이죠. 그죠?
아, 일단 안에 거를 이렇게, 오케이.
음, 이렇게 해. 알겠죠?
그럼, 그 끝인가요?
그 다음에, 아니야.
그 안에 것도 미분,
미분의 역수를 곱해줘, 이렇게.
미분의 역수로 곱하라고요?
음.
아, 오케이.
알겠죠? 그 적분하면 뭐냐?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십일 승이죠? 십일분의 일 써주고, 그죠?
네.
미분한 거에 역수 곱해준다. 이렇게.
어,
알겠죠? 이건 나중에, 어, 미적 투 가면 이제 좀 더 이제,
안쪽에 있는, 그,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그걸 미분한 다음에 역수로 곱하라고요?
그렇지.
어,
음. 그 다음에, 뭐, 네 번째는 똑같은데, 삼승이죠?
어, 근데,
요것도, x 플러스 일의 네 제곱, 사분의 일. 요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뭐 하나만 하죠. 그죠? <clears throat> 이렇게. 이걸 전개하는 게 요것들이야. 음, 전개할 필요 없고. 알겠죠? 음, 지금 이, 이 책에서는 이 공식을 안 써서, 이제, 저렇게 어렵게 푼 거야.
네.